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911 카레라 4S 카브리올레입니다. 2020년식으로 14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멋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주행모드 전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1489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